콜오브듀티 블랙옵스 식스를 이걸로 내가 콜오브듀티를 처음 하는데, 유일한 장점이라고 하면은 죽은 다음에 리젠이 빠르다는 거? 어, 나 같은 사람은 금방금방 죽기 때문에 금방금방 살아나야지 게임하는 맛이 나거든요. 아, 죽고 나서 스페이스바 한두 번 누르면 바로 살아나. 근데 리젠이 빠른 대신 내가 지든 이기든 중간에 나갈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끝나고 나서 다른 사람들의 이 베스트 플레이를 봐줘야 돼. 그리고 별 거지 같은 제스처와 거지 같은 조작감은 되게 부드러워요. 약간 오버워치 같은 느낌이 나. 근데 진짜 상당히 스피디해서 근데 나는 이거 삼십 분 이상 못할 것 같아요. 뭐 피지컬이 딸린다라고 하면은 팩트긴 한데 피로도가 상당한 것 같아. 이거 한번 써볼까요? 하나 처치. 처치한 거 맞아? 어, 처치했네요. 로켓 런처로 처치했습니다. 근데 별로 안 좋아 보여 저거.